신명기 32장입니다. 구약성경 신명기서 32장 6절에서 9절입니다. 제가 주는 성경책은 구약성경 313페이지입니다. 신명기서 32장 6절에서 9절입니다. 어리석고 지혜 없는 백성아, 여호와께 이같이 보답하느냐? 그는 네 아버지시요 너를 지으신 이가 아니시냐? 그가 너를 만드시고 너를 세우셨도다. 옛날을 기억하라. 역대의 연대를 생각하라. 네 아버지에게 물으라. 그가 네게 설명할 것이요 네 어른들에게 물으라. 그들이 네게 말하리로다. 지극히 높으신 자가 민족들에게 기업을 주실 때에, 인종을 나누실 때에 이스라엘 자손의 수요대로 백성들의 경계를 정하셨도다. 여호와의 분깃은 자기 백성이라. 야곱은 그가 택하신 기업이로다. 아멘. 할렐루야. 어제 목사님의 말씀을 기억하십니까? 자유를 지켜라 라는 말씀이셨어요. 어쩌면 우리가 오늘 이 아침에 나누는 말씀도요, 목사님의 말씀에 리마인드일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가 함께 기억하면서 말씀을 나누기 원해요. 오늘이 무슨 날이죠? Memorial Day입니다. 그렇죠? 오늘 새벽에 오는데 차가 없더라고요. 그냥 쌩쌩 달리면서 이렇게 교회에 왔어요. 어제 아이들과도 이 Memorial Day에 대한 말씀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한국도 Memorial Day가 있는 거 아시죠? 6월 6일 날 현충일, 그때가 이제 순국하신 분들, 나라를 위해서 싸우신 분들, 자유를 위해 싸우신 분들을 우리가 기억하고 기념합니다. 어제 아이들과도 말씀을 나누면서 이러한 말을 했어요. Freedom is not free. 자유는 공짜가 아니라는 거예요. 어제 목사님도 그런 얘기 하셨죠. 자유는요, 대가가 있었어요. 희생이 있었어요. 우리가 지금 이렇게 자유롭게 예배할 수 있는 것도 누군가의 희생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지 않습니까? 자유를 위해 싸운 날을 기억하는 것이 바로 오늘 Memorial Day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도요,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요. 이 두 단어를 좀 문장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옛날을 기억하라, 역대 연대를 생각하라. 옛날을 기억하라는 거예요. 오늘 이 신명기 32장의 말씀은요, 모세의 노래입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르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에 대해서 또 너희들이 어떻게 살아야 할지 성령의 그 감동 가운데 모세가 노래를 부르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르쳐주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어떠한 분이셨는지, 무슨 일을 행하셨는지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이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싸운 분들을 보면요, 우리가 그들을 기억해야 하는 이유가 무엇인가요? 우리가 기억하지 못하면요, 우리는 방종할 수 있고 또 교만할 수 있고 나태해질 수 있다는 거예요. 모세는 지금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옛날을 기억하고 역대의 연대를 생각하라. 이것은 곧 하나님을 생각하라는 거예요. 저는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기억하라, 기억해라, 역대의 연대를 생각하라 하면서 생각해 보는 것이 우리도요, 기억해야 합니다. 믿음의 선조들을 기억해야 하는 거예요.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교회를 지키기 위해서 인내하고 견디었던 믿음의 우리의 선배들, 믿음의 선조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나라의 독립을 위해 싸운 분들이 대부분 다 크리스찬이에요. 교회에 많은 핍박이 있었어요. 우상을 숭배하도록, 신사 참배하도록 교회에 핍박이 있었습니다. 주의 종의 설교는 모든 검열이 필요했어요. 핍박이 있었던 거지요. 사람들이 모이는 곳에 항상 검열이 있었어요. 검사가 있었어요. 핍박에 따랐습니다. 그럼에도 이 핍박 가운데서도 믿음을 지킨 이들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는 겁니다. 제가 한국에 방문했을 때 그 장인어른 교회, 주사랑 교회 교역자분들하고 같이 그 순교지를 다녀왔었잖아요. 77명의 성도가 믿음을 지키기 위해 수장당한 곳, 염산교회. 한순간에 77명을 다 수장한 것도 아니었는데 처음에 목사님을 숨겨준 장로님 내외분을 수장하고, 그리고 다른 집사님 가정 5명, 3살짜리 아이까지도 수장하고, 사람들이 이것을 지켜봤으면 도망갔을 뻔한데, 떠났을 뻔한데, 감췄을 뻔한데 그렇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순차순차적으로 돌아가신 분이 77명입니다. 그리고 손양원 목사님 기념관도 갔고 소록도 교회도 방문을 했어요. 참 그분들의 역사 발자취를 바라보면서 안타까움도 있었지만 그들의 신념이 있었기 때문에 그들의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자신들의 목숨을 바쳤던 그 순간 하나님께서는 한국 교회에 대부흥의 운동이 일어나게 하셨잖아요. 짧은 기간에 교회가 부흥되어지고 지금도 세계에서 두 번째로 선교하는 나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나라지 않습니까? 제가 어저께요, 이런 모습을 잠깐 봤어요. 게임을 하는 아이들에게 어머니가 와가지고 게임 좀 그만해. 물론 저도 그 뒤에 앉아가지고 계속 잔소리를 했어요. 아니 너는 뭐 교회까지 와서 게임을 하냐고. 자, 가서 좀 놀라고 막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이제 어머니도 제 모습을 보고 와서 같이 이제 거든 거예요. 게임 좀 그만하라고. 너 게임하면 눈도 나빠져, 손목도 안 좋아져, 좀 친구들하고 놀아야 돼. 근데 아이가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엄마 세대와 내 세대는 달라 라고 말하더라고요.
제가 뒤에서 이 얘기를 들으면서 좀 충격을 받았어요. 물론 달라요. 다르죠? 저희 때는 삐삐 세대면 요즘에 스마트폰 시대잖아요. 이번에 졸업했다고 아이폰 받았다고 저한테 와서 자랑을 하더라고요. 전화기 바뀌었다고. 그래서 그래, 그럼 내 거랑 바꿀래? 라고 농담을 했는데 달라요. 물론 다릅니다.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기성세대를, 믿음의 선배들을 무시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이것이 위험한 겁니다. 이것이 잘못된 거예요. 그것을 모세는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옛날을 기억하라. 네 아버지에게 물어라. 너희가 어떻게 지금 이렇게 살 수 있는지, 어떻게 예배할 수 있는지 물어야 한다. 알아야 한다. 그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늘 존경하고 존중해야 되는 거예요. 그들의 헌신과 수고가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어제 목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자유를 갖고 있는 거고, 이 자유함 가운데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는 겁니다. 저는 이것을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윗물이 맑아야 아랫물이 맑다라는 이야기 있잖아요. 이거 근데 잘 생각해 보세요. 윗물이 없으면 아랫물 자체가 없어요. 물은 흘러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지금의 세대가 이걸 모르는 거예요. 자꾸 지금 내 세대, 우리는, 나는요, 처음부터 이렇게 된 것이 아닌데. 그래서 우리는 가르쳐야 하는 거예요. 여러분, 또 우리 교회를 생각해 보기 원합니다. 지금 우리의 교회가 43년이 됐지요. 우리가 어떻게 이 주의 사역을 감당할 수 있었을까? 43년 동안. 물론 가장 큰 것은 하나님의 사랑과 섭리와 은혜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교회에 그 계획 가운데 이 땅에 세워주시고 성령의 그 역사하심 가운데 이끌어 주셨던 거예요. 물론 그것이 가장 큰 이유죠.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세우셔서 교회를 일하게 하셨다는 거예요. 교회를 이끌어 주셨다는 거예요. 우리의 역사를 아시죠? 담임 목사님, 사모님, 우리 생각해 볼 때 1976년도에 우리의 교회가 창립이 되었습니다. 글렌우드의 교회를 매입해서 예배를 드렸어요. 또 1994년에 이곳에 이 땅을 우리가 사가지고 3년 동안 트레일러에서 예배를 드렸어요. 그리고 97년도에 교회에 헌당 예배를 드렸습니다. 지금 이 건물은요, 22년의 세월이 흐른 거예요. 먼저 무엇을 생각해야 합니까? 담임 목사님의 그 말씀과 사랑으로 교회의 많은 성도님들이 믿음으로 자라고 있다라는 것, 또 믿음의 종들과 믿음의 일꾼들이 세워지고 있다라는 걸 우리는 기억해야 되는 거예요. 또 주의 종을 통해서 주신 그 말씀과 비전을 우리가 가지고 사명을 가지고 우리가 주님을 위해서 일할 수 있는 것, 주의 나라를 위해서 일할 수 있는 거 기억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또 무엇을 기억해야 될까요? 한결같은 성도님들을 기억해야 돼요. 제가 장로님, 권사님들과 이렇게 대화를 나누면요, 10년은 명함을 못 내미는 거예요. 정말 한결같이 하나님 사랑하고 교회 사랑하고 예배 사랑하고 주의 종 사랑하면서 한결같이 예배할 수 있는 것. 여러분, 교회 안에서 열심으로 예배하고 섬김의 열매가 바로 지금이지 않습니까? 가장 비싼 금 중에 지금이 가장 비싸다 그러잖아요. 오늘의 지금은 하나님의 그 은혜와 하나님이 세우신 주의 종들과 하나님이 세우신 사람들을 통해서 지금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함께 모여 예배하는 것도 교회 가운데 감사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감사하기 위해서 기억해야 되지요. 그리고 어제 목사님 말씀입니다. 주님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기억해야 돼요. 예수님의 그 희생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을 받았습니다. 자유를 얻었어요. 죄의 사슬이 완전히 끊어져 버리고 죄값도 주님께서 다 지불하시고 우리는 자유함을 얻었습니다. 십자가의 그 희생과 십자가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자유를 얻은 거예요. 우리는 예수님의 피값으로 얻은 생명임을 기억하기 원합니다. 이번 저희 VBS 캠프 말씀을 계속 드렸지요. 목요일 날 둘째 날 바이블 포인트가 바로 이거예요. When life is scary and sad, God is good. 우리의 삶이 무서울지라도, 우리의 삶이 슬프더라도 God is good. 하나님은 선하시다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은요, 너무나도 슬픈 일입니다. 우리 때문에 아무 죄도 없으신 그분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분께서 이 땅에 오셔서 많은 일들을 행하셨음에도 불구하고 따랐던 이들이 다 배신하고 배반하고 돌아서고 침뱉고 그 고통을 당하신, 슬프죠. 하지만 그분의 예수 그리스도의 그 희생이 우리를 살리셨어요. God is good. 디모데후서 2장 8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전한 복음대로 다윗의 씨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라. 주님을 기억하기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억하지 못하면 무엇이 문제인 줄 아세요? 만약에 우리나라의 역사에 대해서 우리가 기억하지 못하면요, 지금도 사실 약해요. 역사 교육이 지금 약해요.
수능의 역사 점수가 크게 차지하지 않기 때문에 역사 교육을 열심히 하지 않는데요. 아이들도 열심히 배우지 않아요. 무엇이 문제입니까? 원래 나라가 지금 처음부터 그냥 이렇게 되어졌구나라고 생각하는 게 문제예요. 외국인들이 그 주변 나라들이 역사를 왜곡해도 잘못된지를 모르는 거예요. 무엇이 잘못된지 모르는 거예요. 역사를 모르기 때문에. 여러분, 역사를 모르면요, 감사하지 못합니다. 싸울 수도 없는 거예요. 기억하지 못하면요, 알 수가 없는 거예요. 신앙도 그렇지요. 모세가 지금 기억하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이들이 모세의 말을 끝까지 듣습니까? 아니에요. 가나안 땅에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땅에 들어갔을 때 이들은 기억하지 못합니다. 하나님을 기억하지 못해요. 하나님의 은혜와 섭리와 약속과 하나님 어떻게 이끌어 주셨는지를 기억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우상을 만들고 이방신을 섬기죠. 사사시대가 어떻습니까? 12번의 사이클이라 그랬잖아요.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께서 주변 국가를 통해서 치시고 그들이 아파하며 하나님께 회개합니다. 하나님 용서해 주십시오. 사사를 세우셔서 그들을 하나님을 회복해 하세요. 그리고 또 얼마 안 있어 우상을 섬기고, 이것이 12번의 반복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기억하기 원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 받음을 기억하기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셨음을 기억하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음을 기억하기 원합니다. 우리가 이것을 기억해야 우리의 신앙이, 아, 이것이 그냥 되어지는 것이 아니구나. 지금 내가 이렇게 예배할 수 있는 것도, 주의 일을 행할 수 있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가 있음을, 주의 종이 있음을, 함께 신앙생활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있음을 기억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번 BBS 이제 내일 모레부터 시작입니다. 저는 우리 아이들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나이가 자라면서 BBS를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교회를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어떻게 말씀을 들었는지, 어떻게 신앙생활을 했는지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어릴 때 신앙생활한 아이들은요, 나중에 장성해서 잠시 흔들리고 교회를 떠나더라도 반드시 돌아옵니다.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 성도님들 이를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나도 기억하고 우리의 다음 세대도 하나님 기억하고 주의 교회 기억하고 주의 종 기억하고 믿음의 사람들 기억하면서 더욱더 감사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주님 기억하기 원합니다.
이 모든 것이 지금 우리가 누리고 있는 것이 그냥 되어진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그 은혜와 섭리로 되어졌습니다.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되어졌습니다. 주님, 우리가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기억하지 못해서 감사하지 못합니다. 교만합니다. 내 힘으로 행하려고 합니다. 주님, 용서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이 아침에 기도할 때 기억하게 하소서. 아버지의 말씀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을 기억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날마다 감사하게 하시고 또 주님 주신 그 사명들, 우리에게 주신 지상명령 기억하여 주의 복음을 들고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에게 하나님 귀한 비전을 주셨습니다. BBS 캠프 다음 세대를 위해서 또 다음 주에 있는 Next Conference youth 수련회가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자녀들이 기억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세우신 몸된 교회 가운데 아버지의 말씀을 듣고 그들이 성경으로 훈련되어지고 함께 기도하면서 믿음으로 자라고 있음을 하나님 반드시 기억하게 해주시고 때로는 힘들고 흔들릴 때에도 돌아올 수 있는 주님의 그 손길을 바라볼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을 주님께 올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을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직 주의 사랑에 매여 내 영 기뻐 노래합니다. 이 소망의 언덕 기쁨의 땅에서 주께 사랑드립니다. 오직 주의 임재 안에 갇혀 내 영 기뻐 찬양합니다. 이 소명의 언덕 거룩한 땅에서 주께 경배드립니다. 주께서 주신 모든 은혜 나는 말할 수 없네. 내 영혼 즐거이 주 따르렵니다. 주께 내 삶 드립니다. 주께 내 삶 드립니다.